아이 돌보다가 정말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나면 어떻게 하시나요? 그래서 아이들이 등원 거부를 할 때는 이거 체크해 봐야 돼요. 투명한 통으로 사용을 해야 안에 뭐가 있는지 잘 보이기 때문에 어떤 반찬통을 하든 좀 투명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저의 힐링 포인트입니다. 고기는 샤브샤브 불고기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찐마늘, 그다음에 대파. 네, 안녕하세요. 윤희가 없습니다. <laughs> 윤희 어린이집에 갔고요. 오늘 날 잡고 냉장고 정리를 하는 날이라 가지고 요즘 바빠가지고 라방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미리 인스타그램에다가 냉장고 정리를 하면서 고민도 괜찮고 궁금한 것들 뭐든지 좀 올려달라, 질의응답을 멀티로 좀 해보겠다, 그냥 냉장고 정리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올렸더니 질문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laughs> 많이 왔어요. 오늘 그 중에서 제가 보니까 아이 개월수라든지 좀 깊이 들어가야지 답변이 가능한 질문도 있어서 우선 그거는 제가 또 라방이 아니기 때문에 주고받고가 안 돼서 어 조금 두고요. 바로바로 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해서 답변을 드리면서 냉장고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번에 이제 여름 휴가도 다녀왔고 갔다 와서 제가 또 집필하고 있는 책 그 원고를 제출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이참에 좀 냉장고를 털어보자 해서 냉장고 안에 있는 걸 지금 좀 비워놓고 이렇게 반찬통을 좀 씻어놓은 상태고요. 털었으니 또 채워야 되잖아요. 기본 식재료들을 채워 넣으려고 주문을 해놓은 상태예요. 처음이니까 가벼운 질문으로 먼저, 제 멀티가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 질문 많았어요. 윤희 동생 계획은 없으신가요? 이 질문 되게 많았거든요. 지금 촬영을 해주고 계신 분이 윤희 아빠예요. <laughs> 저는 너무너무 윤희 동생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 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너무너무 있는데 어, <laughs> 윤희 아빠랑 윤희는 계획이 없어요. 윤희가 지금 삼십팔 개월이거든요. 근데 이게 더 가면 아시죠? 이제 좀 힘든 고비가 넘어가고 있는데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육아이기 때문에 하, 좀 힘들어질 것 같은데, 빨리 둘째를 낳으려면 이제쯤 빨리 낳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지금 표시를 해주셨습니다. 둘째 있으면 너무 좋지 않아요? 형제끼리 잘 노는 애들 보면 너무 부럽잖아요. 부모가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재산이 형제 자매라는데 저는 재산을 못 물려주게 생겼어요. 대부분 식재료는 바로바로 사서 먹는 거는 그냥 마트 가서 사고 아니면은 쿠팡 이용하고 있어요. 새벽 배송이 되기 때문에 제일 편하더라고요. 아, 냉장고 정리 방법 궁금해요. 냉장고 정리는 방법은 없어요. <laughs> <laughs> 저는 살림 유튜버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법이 정답은 아니고 좀 정, 정리하는 거의 방법이라기보다는 최근에 이제 좀 신경 쓰는 거는 식재료들을 많이 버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보관통을 좀 좋은 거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식재료들을 안 버리고 바로바로 꺼내서 먹을 수 있게끔 구비를 해놓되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진공 용기를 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좀 신경을 쓰고 있고, 그리고 뭐 방법이 딱히 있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워낙 이렇게 정리돼서 들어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소분을 조금 해서 보기 좋게 <laughs> 놓는 걸 좋아하는데, 아, 그것 때문에 또 괴로워하시는 분이 또 우리 집에 한 분 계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찹쌀이 다 떨어져서 찹쌀을 주문해놨었거든요. 넣을게요. 그냥 오늘 영상을 편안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용기 물어보실 것 같은데 이거는요, 하삼동 일 리터짜리 아시죠? <laughs> 일 점 일 리터인가? 어, 일 점 일 리터짜리 이거 용기인데 너무 조-, 잘 쓰고 있어요. 이 통이 필요해서 몇 번 사 먹었었던 적도 있어요. 밥할 때 그냥 쌀만 넣기보다 찹쌀 넣으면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이런 거 채워주면 되게 기분 좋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해서 여기 보면 지금 쌀도 보이시죠? 하삼동 커피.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딱 들어가요, 사이즈가. 그래서 이렇게 <laughs> 넣고 있습니다. 나중에 라벨만 요거 찹쌀이라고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네는 냉장고에 못 들어가는 애들. 그리고 동치미. 윤희가 동치미 김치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직접 담아주면 좋지만 김치도 예전에는 사서 먹으면 너무 빨리 쉬었는데 저희 집에 김치 냉장고가 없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보관을 하면 꽤 오래 먹어요. 다 먹을 때까지는 괜찮더라고요. 자, 다음 질문을 하나 또. <laughs> 아기가 잠을 잘 때 계속 굴러다니면서 자는데 괜찮은가요? 십구 개월인데 뒤집게 하기, 하고부터 계속 굴러요. 이런 질문도 종종 받아요. 근데 개별에 자는 잠 습관이 아닐까. 왜냐면 윤희가 정말 많이 굴러다녀요. <laughs> 그래서 침대 가드를 진짜 뗄 수가 없어요. 윤희 할머니 집에 가서 잠을 자도 절대로 침대에서 재울 수가 없어요. 백 퍼센트 굴러 떨어진다. 근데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또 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크게 걱정 안 하고 그냥 안전하게 잘 수 있게 베개 같은 걸로 이렇게 큰 쿠션 같은 걸로 막고, 그리고 침대는 가드 설치해주고 있어요. 또 옆에 놔두고, 이것도 윤희김치인데 예전에 종갓집 그 아기 김치를 사서 먹였었거든요. 근데 그게 한 번에 살 수 있는 게 네 봉지, 네 팩이 팔더라고요. 근데 양이 많아가지고 김치 냉장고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 봉씩 팔고 있는 걸로 사서 먹였는데 이것도 잘 먹더라고요.
먹는 거 식재료들 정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제 더보기 정보란에 항상 남겨두는 거 아시죠? 참고하시고 질문을 또 볼게요. 아이 돌보다가 정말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나면 어떻게 하시나요? 음, 화가 날 때 있죠. 화가 날 때 있는데 그거는 좀 구분을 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감정 컨트롤이 안 돼서 화가 나는 경우에는 자리를 떠요. 그냥 설거지를 하든 화장실을 잠깐 다녀오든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어떤 얘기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상태에서 아이한테 얘기를 해봤자 나중에 죄책감 들고 후회하고 내 감정만 퍼부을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냥 말을 하지 않고 이제 좀 전환을 하는 편이고, 대신에 이제 윤희가 뭔가를 잘못해서 훈육을 해야 되는 상황에 말을 안 들어서 화가 났다 그럴 때는 훈육의 강도를 높이기는 해요. 그리고 어떨 때는 엄마가 화가 나는 포인트를 너무 잘 아는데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일부러 하는, 어, 엄마 화나나 안 나나 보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제대로 훈육을 해야 될 때는 강도를 높여서 하죠. 그래서 결론은 화가 났을 때 내 감정 표출이다 라는 판단이 든다면 정신적이든 물리적인 거리를 두고 마음을 좀 조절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아이가 뭔가를 잘못해서 훈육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할 때는 강도를 높여서라도 훈육을 해야 한다. 꼭지를 따서 보관하면 훨씬 좋아요. 지금 베이킹소다가 없어가지고 제가 세척액 넣어가지고 세척하는 중입니다. 보관할 때 물기 제거가 좀 귀찮긴 해. 이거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물기 제거하는 거 요렇게.
오, 좋다.
좋지?
어,
처음 봐?
어.
산지 꽤 됐는데. <laughs> 심지어 같이 가서 샀는데. 질문 하나 더. 생각난 질문이 있어. 육아와 일 병행하시면서 시간 관리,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이것도 되게 많이 물어보셨어요. 시간 관리, 체력 관리. 제 일을 많이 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우선 지금은 좀 가능한 게 윤희가 어린이집을 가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제 출근하고 퇴근하는 여건이 되니까 사무실 가서 일을 하고 윤희 하원할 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육아를 하고 그때는 이제 윤희랑 놀고 먹이고 씻기고 뭐 하는 건데, 체력 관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체력이 좀 좋기는 해요. 근데 운동하는 거, 저는 운동은 하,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하진 않아요. 딱 살 수 있는 <laughs> 정도, 체력이 되는 정도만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성격 자체가 약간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이기는 해요. 뭐 티비를 보더라도 뭐라도 하면서 어, 이렇게 노트북이라도 뭔가 일을 하면서 티비를 봐야 돼서 좀 그런 게 저의 강점이지 <laughs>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어, 또 이 질문이랑 같이 많았던 질문이 스트레스 관리 어떻게 하냐고 그 질문도 있었는데, 특이하기는 한데 저는 지금 이게 좀 약간 저의 스트레스 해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좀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살림하는 거가, 왜냐하면 일하는 사람들은 집안일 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아기 키우면서 전업주부하고 이제 육아 휴직된 사람들은 출근하고 싶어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밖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나면 뭐 할래? 라고 하면 이거 살림하는 거. 제 장래희망이 그거였어요. 살림 유튜버. <laughs> 그리고 제 카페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되게 스트레스 받아서 뭔가 해소가 안 된다 할 때는 카페 가요. 혼자 갈 수 있는 시간이 되면 혼자 가서 책도 보고 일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 티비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육퇴하고 나서 일할 때는 티비 켜놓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능 보는 것도 좋아하고 드라마 보는 것도 좋아해서 그렇게 그냥 힐링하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해소하는 것 같아요. 윤희가 제일 좋아하는 또 야채가 오이라 가지고 윤희가 오이는 육 일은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잘라가지고 접시에 담아두면 간식처럼 먹기도 하고 되게 좋아하거든요. 떨어지지 않게 냉장고에다 넣어놓는 식재료 중에 하나예요. 삼십일 개월 아이가 일 년 넘게 등원 중인 어린이집에 친구와 다툼, 별별 핑계, 핑계를 대면서 등원을 거부하는데 이유가 뭘까요? 사실 아이가 등원을 거부하는 건 이유는 제가 맞추기는 좀 어렵기는 해요. 그 아이의 마음을 제가 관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러분이 그 생각하셔야 될 거 이거는 있어요. 제가 또 기관에 팔 년, 구 년 정도 근무를 했었잖아요. 아이들이 등원 거부를 할 때 엄마랑 헤어질 때 정말 많이 울거든요. 근데 아시죠? 엄마가 모퉁이 돌아서 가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선생님 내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내려와서 자기 할 일 가서 하고 친구들이랑 잘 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등원 거부를 할 때는 이거 체크해 봐야 돼요. 아이가 일과 중에 잘 놀고 잘 먹고 잘 자고 화장실도 잘 가고 그러냐라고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어, 잘 놀고 잘 지내요 라고 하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삼십일 개월 정도 되면 아직까지는 엄마와 분리, 엄마와 헤어지는 그 시간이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와 헤어지기가 싫어서 별별 핑계를 다 대고 많이 울고 그러는 건데 일과 중에도 좀 힘들어한다, 엄마를 많이 찾고 밥도 안 먹고 잘 안 논다 라고 한다면 원인을 정말 찾아보고 걱정하고 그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헤어질 때만 그렇다라고 한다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십삼 개월 된 남아인데 아빠랑 잘 놀가, 놀다가도 씻는 거랑 자는 건 엄마랑만 하려고 하는데 언제까지 이럴까요? 같은 분이 겁이 너무 많아서 어딜 가나 안아달라는 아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두 가지 질문을 주셨어요. 이십삼 개월이면 아 너무너무 당연한 시기인 거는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언제 끝나는지 궁금해요 라고 하신 것 같은데, 재접근기잖아요. 저희 아이도 마찬가지로 그쯤 시기에 정말 엄마 껌딱지. 그리고 지금도 조금 나아지기는 했으나 엄마랑 씻고 엄마랑 자는 거는 너무너무 강하게 이제 주장하는데, 그래도 그나마 지금 씻는 거는 아빠랑 좀 씻고 있어요. 그만큼 아이들이 뭔가가 잘못되거나 애착이 잘못됐다 이게 아니라 재접근기가 오면서는 겁도 많고, 그래서 우리가 안아병에 걸린다라고 말할 정도로 안아달라고 하는 것도 정말 정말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끝은 납니다. 끝은 나는데 끝으로 가는 그 단계에서 아이한테 조금 주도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든지 점진적인 훈련은 좀 필요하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저희 아이도 너무 안아달라고 많이 해서 횡단보도까지 걸어가면 횡단보도부터는 엄마가 안아줄게, 이런 식으로 좀 점진적인 훈련이 필요하고, 그리고 화장실 갈 때도 너무 엄마랑 같이 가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화장실 문 앞에다가 이제 붙여놓은 게 있어요. 어, 가져왔는데 이렇게 윤희가 화장실을 혼자 갔어요. 이렇게. 그래서 혼자 화장실 갔다 오면은 그날은 스스로 도장을 찍을 수 있게 만들어줬거든요. 뭐 어떤 보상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도장 찍는 걸 좋아하고 이게 도장에 채워간다는 거에 굉장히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도 붙어요. 그래서 화장실을 혼자 갔다 와라가 아니라 이제 씩씩하게 혼자 가서 마무리를 할 때는 엄마를 부른다든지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좀 훈련할 수 있게끔 하나씩 하나씩 좀 늘려가면서 독립심을 좀 키워줄 수 있어요. 근데 아직 이십삼 개월이면 아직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콩나물은 자주 사놓는 재료기는 한데 이게 또 좀 잘 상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물에다가 담궈 놓고 이틀에 한 번씩 물만 갈아주면 되게 오래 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콩나물밥이 먹고 싶어서 <laughs> 콩나물을 주문했어요. 콩나물밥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laughs> 자, 다음 질문 또 하나 볼게요. 언어에 대한 이야기도 많았어요. 이십사 개월 바나나, 자동차, 딸기 등 단어를 말 못하는데 까줘요, 열어줘요, <laughs> 또 줘요 이런 말들은 잘 한대요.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laughs> 아예 어, 말이 트지 않았으면 언어 발달이 뭔가 늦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이가 필요한 말을 잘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어떤 특정 단어를 할 줄 아느냐 못하느냐 보다는 열어줘요, 또 줘요 이런 말들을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여기 밑에다가 키친타올 깔아주시면은 어, 습기가 차지 않아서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아, 이분은 너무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답변을 꼭 드리고 싶었는데 교대 근무를 하고 있어서 주간에는 엄마랑 작은 방에서 자고 야간 때는 아빠, 오빠랑 큰 방에서 잔대요. 구 개월 어, 잠자리 이동 괜찮을까요? 그러면서 저녁에 그네 태워서 재우는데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수면교육 관련된 질문인데 우선 잠자리를 이동해도 아이가 잘 잔다면 사실 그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분리수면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분리수면의 경우에 자기 방에서 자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 방으로 옮겨서 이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자게 되면 분리수면이 다시 원점이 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분리수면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잠자리를 이동하더라도 아이가 잘 자면 상관은 없는데 그네를 태워서 자는 거는 안 하셔야 돼요. 지금은 구 개월이라서 어, 무관하겠지만 이게 점점 아시죠? 자기 주장이 강해지고 본인의 의지대로 뭔가를 할 수 있을 때가 됐을 때 이렇게 잘못 형성된 습관은 다시 고치기가 너무너무너무 힘들거든요. 특히 수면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잖아요. 애초에 조금 힘들더라도 잘못된 방식으로 이렇게 딱 고착이 되어버리면 훨씬 더 바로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유식 큐브, 제가 윤이 이유식 할 때 쓰던 건데 소고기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냉장 보관해서 하나씩 빼가지고 이제 쓰고 있어요. 정말 많았었던 질문들을 답변을 드릴 거예요. 이십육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일 개월, 삼십팔 개월, 정말 개월수도 가지가지였지만 질문은 같은 맥락의 질문 뭐겠어요, 여러분? <laughs> 땡깡을 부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질문 되게 많았거든요. 이십육 개월 아기가 땡깡을 부리는데 하염없이 기다려야 할까요? 요즘 너무 심해서 기다려주다가 제가 폭발해요. 삼십육 개월이 지나서 훈육을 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삼십육 개월 이전까지는 뭐든지 좀 수용해주고 허용을 해주고 하다가 이제 삼십육 개월쯤 됐을 때 또는 삼십 개월이 조금 넘어가면서 아, 이제 더 이상 감당이 안 된다 해서 훈육을 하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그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전에는 괜찮던 거가 갑자기 아이 입장에서 안 된다가 되어버리는 것들이 너무너무 갑자기 많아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쉽게 예를 들면 카시트 안 타겠다고 아이가 너무너무 떼를 부려서 태우지 않고 뭐 아기띠를 하거나 안고 가다가 이제 아이가 막 좀 크니까 차 안에서 막 뛰어다니고 통제가 안 되니 카시트는 위험해서 꼭 해야 돼 라고 얘기하면 아이는 이때까지 안 했는데 응, 왜 갑자기 꼭 해야 되는 게 됐느냐, 감당이 안 되죠. 특히나 이십사 개월쯤 되면 이제 고집이 굉장히 세질 때거든요. 그 전에 잡아놔야 되는 기본적인 것들이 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돌쯤 지나면서 잡기는 거의 뭐 전쟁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훈육 자체를 삼십육 개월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아이가 태어나서 훈육한다는 거는 아이를 혼낸다라는 기준보다는 뭐예요? 사람이 되게 기본적인 사회적 규범, 예절, 도덕 이런 것들을 배워갈 수 있게 가르치는 거거든요. 반복해서. 근데 그거를 아이 수준에 맞게 가르치면 되는데 그걸 왜 삼십육 개월까지 기다려요? 그쵸? 처음부터 위험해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되게 빨라요, 요즘. 저희 아이가 딱 드러눕기 시작했던 시점이 십일 개월이거든요. 마트에 갔는데 이제 마트 카트에서 땡깡을 부리고 드러눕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이 발달 딱 그 기준 속도에 맞게 아이가 알아들을 정도의 선에서 어, 훈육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가르쳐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잘 잡혀있는 정도예요. <laughs> 너무 매워. 왜 이렇게 매워? 으, 여러분 슬퍼서 우는 게 아니에요. 그게 잘 잡혀 있으면 삼십육 개월이 이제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언어로 대화가 가능해요. 훈육도. <laughs> 음, 뭔가 잘못했을 때 제가 화가 막 나더라도 아이한테 어떻게 얘기해요? 마음 가라앉히고 진정되면 엄마랑 얘기할 거야. 요 정도만 딱 하고 뭐예요? 본인도 마음 가라앉히는 동안 저도 같이 마음을 가라앉혀요, 사실은. 그래서 진정되고 오면 아이가 근데 처음부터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laughs> 마음 진정하고 오겠습니다 이러진 않아요. 그쵸? 들어눕고 난리가 나요. 근데 그 정도의 감정 표출은 나도 화가 났어, 땡깡 부리고 싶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이거기 때문에 그만해 안 해도 돼요. 그냥 안전한 장소라면 어느 정도 표출하게끔 놔두고 아이가 어느 정도 이성이 돌아와서 내 말을 들을 수 있을 때 얘기해주면 돼요. 그렇게 행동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한테도 피해를 줄 수 있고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게 하는 행동이야. 기본적인 훈육이 제대로 되지 않고 삼십육 개월을 맞이하면 불가능해요. 그러면은 뭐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처음부터 해야죠. 안 했었던 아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또 연습하고 시도하고 해야 돼요. 그리고 아이들이 땡깡을 부리는 거는 사실 부모의 잘못도 아이의 잘못도 아니에요. 발달 과정에서 너무너무 당연하게 보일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가 너무 땡깡을 부리는데 내가 뭔가 잘, 잘못 키운 건 아닌가 이런 죄책감은 안 가지셔도 된다. 아시겠죠? <laughs> 훈육 관련해서는 제가 이민주 육아상담소 채널에도 매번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 제 훈육책도 냈었잖아요. 그 책에 보면 씨앗 단계, 새싹 단계, 열매 단계에서 단계별로 아이 연령별로 한 여덟 살 정도까지는 참고를 하실 수 있도록 단계를 나눠서 써놨거든요. 주로 때 쓰는 육십 가지 상황별로 다 정리를 해뒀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를 해주세요. 채워 넣어 보겠습니다. 김치부터. 투명한 통으로 사용을 해야 안에 뭐가 있는지 잘 보이기 때문에 어떤 반찬통을 하든 좀 투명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반찬은 이쪽. 이쪽은 윤희 반찬, 깍두기도 윤희 반찬. 알았어. 됐어. 다 들어갔어. 이게 저의 힐링 포인트입니다. 지금 윤희가 저녁에 그 양념 불고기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고기 남은 거는 양념을 좀 재워 놓으려고 해요.
수면 질문 나왔네요. 십육 개월까지 분리수면 하던 아이가 재접근기 십칠 개월부터 엄마랑 같이 자요. 언제 다시 분리수면을 시도할 수 있을까요? 수면 같은 경우에는 재접근기 시기가 되게 어렵고 힘든 시기예요. 분리수면을 하던 아이들도 재접근기가 되면 이제 엄마를 찾고 진짜 열두 번도 더 깨거든요. 그럴 때 엄마가 매번 이제 아이가 자는 방으로 가서 재워주고 나오고, 사실 재워주는데 한 삼사십 분 걸리는데 나오고 한 십 분만 있으면 또 찾아요. 그게 바로 힘든 재접근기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분리수면을 유지를 하고자 한다면 조금 힘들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아이 방에 들어가서 이제 계속 재워주고 나오는 걸로 해야 되고, 근데 엄마가 뭐 워킹맘이거나 워킹맘이 아니더라도 하루 종일 육아를 하기 위해서는 엄마의 잠도 사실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좀 힘들 것 같다라고 한다면 엄마 방에 데려와서 같이 자게 되는데, 그러면 다시 분리수면을 하기가 되게 어렵기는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삼십육 개월이 지나가고 나서 아이와 이야기를 나눠서 협의가 되면 그때 분리수면을 다시 시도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재워주고 나오는 걸로 했었고, 분리수면을 했었던 이유는 윤희가 먼저 잠이 들고 이제 저희가 저녁에 잠자는 시간이 돼서 들어가면 무조건 깼어요. 아기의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분리수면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쭉 분리수면을 했고, 지금은 아이가 어쩌다가 이제 엄마 방에 온다, 자다가 온다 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그냥 안고 같이 자요. 안 오는 날도 있고 오는 날도 있는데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아이랑 같이 잘 수 있는 <laughs> 날도. 그래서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 가면 이제 엄마랑 같이 자자 그래도 안 잘 거기 때문에 그 아기 냄새 맡으면서 이제 끼고 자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데려와서 같이 자자 합방을 하진 않지만 자다가 윤희가 찾아오면 그냥 같이 잔다. 근데 이제 이게 재접근기 때 그렇게 돼버리면 엄마가 원해도 분리수면이 어렵기 때문에 그거랑은 좀 구분을 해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고기는 샤브샤브 불고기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찐마늘, 그 다음에 대파 하나 넣으면 되겠죠. 요즘에 양념고기에 또 빠져가지고 어린이집에서도 나오면 막 밥도 비벼 먹고 막 그런다더라고요, 선생님이. 그래서 맛있냐고 물어봤더니 집에서도 먹고 싶다 그래서 좀 해주려고요. 양념 불고기 하면서 또 질문 하나. 무는 아이 질문도 많았는데, 무는 아이는 제가 어제 촬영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아마 영상 올라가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메인 채널에. 근데 아마 지금 이 냉장고 정리 영상보다 먼저 올라갈 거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미디어 노출에 대한 질문도 많았어요. 미디어를 너무 많이 본다. 윤희는 미디어 얼마나 보나, 아직 노출 안 하고 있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윤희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가 나오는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는 보여주기는 해요. 근데 무조건 저랑 같이 혼자 보진 않고 저랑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누고, 최근에는 또 이제 사진 스노우캠 찍는 것도 즐거워해가지고 그런 정도로 좀 즐기고 있고, 윤희가 궁금해하는 부분들 이제 검색해보는 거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좀 저는 미디어 노출하고 있어요. 어린이 프로그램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보여주진 않고, 근데 윤희 최근에 저도 고민이 생긴 거는 그거예요. 영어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거든요. 근데 제가 막 일상에서 뭐 영어로 대화를 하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노래 말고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메인 채널에서 좀 영어 교육 관련해서도 이제 선생님 섭외해가지고 인터뷰를 좀 해볼까 그 생각도 하고 있고 해서, 만약에 제가 윤희한테 또 노출을 하게 된다면 어떤 거 노출하는지도 좀 공유를 해드리기는 할게요. 아직까지는 이제 본인 영상 정도로 만족하고 있다. 그래서 미디어 노출을 해도 되냐 어, 하는 거는 사실 뭐 너무 어린 시기가 아니라면, 사실 윤희 또래 정도 되면 이제 삼십육 개월 정도 되잖아요. 기본적인 가이드만 지켜서 노출을 하되 대신에 아이가 조작을 하거나 조절이 되지 않으면 그거는 한계 설정은 분명히 필요하고, 어, 그것 때문에 매일이 실랑이를 벌인다, 조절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중단하는 게 좋기는 해요. 윤희 기상 시간과 취침 시간 궁금하다고 하셨던 분도 계세요. 제가 윤희 어린이집 다니기 전에 하루 일과 보내는 거 이십육 개월쯤 됐을 때였던 것 같은데 찍어서 올렸었던 적이 있는데, 이제 어린이집 다니는 아이 하루 일과 올려드리려고 야심차게 준비해서 지난주에 올렸는데 웬걸요. <laughs> 메인 채널에다 잘못 올린 거예요. 거기 공유되기는 했었는데 어쨌든 윤희는 보통 아홉 시 정도 되면 자러 들어가요. 원래는 여덟 시 삼십 분쯤 들어갔었는데 어린이집에서 낮잠을 너무 안 잔다라고 해가지고 아침 시간, 저녁 시간을 조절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아홉 시 전후 정도 되면 자러 들어가서 엄마랑 그림책 보고 그리고 이야기 좀 나누고 잠을 자고, 일어나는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낮잠은 원래도 많이 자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어린이집에서도 겨우 이제 좀 자긴 하는데 한 시간 정도밖에 안 자는 것 같아요. 보통 이 연령대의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자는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윤희는 한 시간 정도 자요. 집에서 낮잠 잘 때도 한 오십 분 정도면 땡인 것 같아요. 많이 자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이고, 어, 대신 밤잠을 잘 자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그렇게 보내고 있답니다. 그리고 강연 질문도 많았는데 강연은 계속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로도 일정이랑 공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하셔서 해당 거주지 계신 분들 오셔가지고 육아 고민도 나누고 힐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멀티가 어, 잘 안 된 것 같아서 <laughs> 이렇게 솔루션을 완벽하게 드리진 못했는데 강연장에 오시면 정말 완벽하게 <laughs> 고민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재워놓으면 될 것 같아요. 윤이 올 때까지 재워놨다가 이제 세 시 삼십 분이거든요. 하원을 가야 돼요. 냉장고 정리하고 청소도 좀 하고 했는데 굉장히 힐링하는 시간이었고 이제 윤이 데리고 와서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바로 또 안 들어올 거예요. 가서 재밌게 놀고 주말도 잘 보낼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주말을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앞으로의 육아도 함께 해갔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주에 윤이랑 같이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잔.